네, 유압회로 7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압회로를 보시면 지금 편 솔레노이드 밸브에 의해서 무부하 회로를 구축해 놓은 그런 회로가 보이고요. 그래서 동작을 시키려면은 Y3 편 솔레노이드 밸브를 작동을 시켜야 이 relief 밸브로 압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동작을 시키실 때는 Y3를 작동시켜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Y3가 작동이 되지 않으면 압유가 그냥 탱크로 빠지기 때문에 작동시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meter in 방식, 전진식 meter in 방식으로 설치가 되었고요. 반대쪽에 배압을 형성하기 위해서 counter balance 밸브를 설치를 한 것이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 회로를 설명을 드리면 K1이 작동이 되면 Y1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이 돼서 실린더가 전진을 하죠. 최종적으로 LS3까지 전진을 하게 됩니다. 그럼 LS3 신호가 체크가 되면 K6 릴레이가 작동이 돼서 K2가 작동이 되죠. K2가 작동이 되면은 Y1 off가 되고 Y2가 삽니다. 그래서 Y2가 살게 되면 실린더가 후진을 하게 되고요. 실린더가 후진을 하게 되면은 LS2를 만나게 되죠. 어차피 이것은 우리 stepper 방식에 의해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릴레이는 순차적으로 들어오게 돼 있고요. 그 상태에서 LS2 신호가 들어오면은 K3가 작동을 합니다. K3가 작동을 하면은 Y2는 다시 off가 되고요. Y1이 다시 살죠. Y1이 다시 살기 때문에 재전진을 하게 됩니다. 재전진을 하게 되면은 다시 LS3가 터치가 되고 K6 접점이 살기 때문에 K4가 살게 되고요. K4가 살면은 Y1은 다시 죽고요. Y2가 다시 살죠. 그래서 후진하게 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을 완료하게 되면은 LS1과 K4 이렇게 LS1이 작동돼서 모든 회로가 다 off가 되게끔 만들어 놓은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포트 2위치 솔레노이드 밸브, 편 솔레노이드 밸브고요. 4포트 3위치 양솔 밸브, 그리고 안전회로를 구성하기 위한 counter balance 밸브, relief 밸브가 되는 거죠. relief 밸브하고 체크 밸브를 이용해서 counter balance 회로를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처음에 원래는 압유가 나오는 것을 유압 공급원에서 나오는 것을 T자 관로를 이용해서 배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T자 관로를 쓰지 않고 압력 게이지에 있는 4개의 관로를 사용을 했고요. 실제 배선을 하실 때는 T자 관로를 사용하시는 것이 회로에 더 맞게 배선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압력 게이지보다는 T자를 사용해서 분배하시는 것이 더 회로에 근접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설치하는 압력 게이지는 relief 밸브 쪽에 있는 압력 게이지 때문에 설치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은 잘못 연결이 되었죠. 원래 지금 P단은 보시면 여기 P단이어서 여기 relief 밸브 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잘못됐죠. 그래서 배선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요게 압력 공급원에서 다시 A단으로 연결을 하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P단은 relief 밸브 쪽으로 연결이 되죠. 근데 요것도 지금 잘못된 게 압력 게이지를 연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압력 게이지에 먼저 연결이 되고 나온 선이 P단으로 가고 탱크가 T단이 탱크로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포트 2위치 밸브의 T단은 탱크로 바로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속도 제어 밸브고요. 미터 in으로 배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라인에서 속도 제어 밸브까지 연결이 되었고요. 실린더에서 나오는 배선을 압력 게이지에다 연결을 한 것이죠. 압력 게이지에서 나온 라인을 relief 밸브의 P단 연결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relief 밸브에서 나온 라인은 4포트 위치, 여기 이제 T자 관로가 또 하나 필요하겠죠. 네, 체크 밸브 연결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T자 관로를 이용해서 B단에 함께 연결을 하는 영상입니다. T단은 바로 탱크로 연결을 하였고요. 이렇게 해서 유압 배선은 종료가 되었고요. 네, 전기 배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회로에서 K2, K3 이 접점은 K1이 계속 자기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없어도 되는 동작이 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네, 플러스에서 PB1 연결을 하였고요. K5 B접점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K1 릴레이로 연결이 되었고요. K1 릴레이에서 0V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기유지 라인 연결하고요. 나온 라인이 PBS1하고 K5 사이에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플러스에서 K6A 접점 연결이 되어 있고요. 나온 라인이 K1의 A 접점, 그리고 K1의 A 접점에서 K2 릴레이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네, 0V 연결하고요.
자기유지 라인 플러스에서 K2A 접점, K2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6와 K1, 손에 잡고 있는 저 라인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섯 번째 라인 플러스에서 LS2A 접점 거쳐서 나온 라인이 K2A 접점, 그리고 K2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3 릴레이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플러스에서 K3A 접점 연결을 하고요. 자기유지 라인으로 LS2하고 K2 A 접점 사이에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플러스에서 K6A 접점, K6A 접점 나온 라인이 K3 A 접점으로 연결이 되었고요. K3A 접점에서 K4 릴레이, K4 릴레이에서 0V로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플러스에서 K4 A 접점 연결하고요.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K6와 K3로 가는 라인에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플러스에서 LS1 A 접점 연결하고요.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K4 A 접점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K4 A 접점에서 나온 라인, 여기 좀 라인이 하나 빠졌죠? K5 릴레이에 연결을 하였고요. K5에서 0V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플러스에서 LS3 A 접점 연결을 하였고요. LS3에서 K6 릴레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0V 처리하고요. 네, 출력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러스에서 K1A 접점, K1A 접점을 통해서 나온 라인을 K2B 접점, K2B 접점에서 Y1 솔레노이드 밸브 연결이 되었고요. 플러스에서 K3A 접점, K3A 접점을 거쳐서 나온 것이 K4B 접점, K4B 접점을 통해서 나온 것이 Y1 솔레노이드에 같이 연결을 하였고요. 0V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플러스에서 K2A 접점, A 접점을 통해서 나온 라인이 K3B 접점, K3B 접점을 통해서 나온 라인을 Y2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바로 옆에 그라운드가 와 있기 때문에 바로 옆에서 처리를 하였고요. 플러스에서 K4A 접점, K4A 접점을 통해서 나온 라인이 Y2로 가면 되죠. 바로 위쪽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출력부인데요. 맨 마지막 쪽 출력부인데 K2, K3는 연결하지 않았습니다. 연결하지 않아도 동작하는데 무리가 없어서 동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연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A 접점을 연결하였고 K1A 접점에서 Y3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Y3는 0V에 연결을 하였고요. 이 뒷부분에 있는 K2, K3는 현재 전기회로에서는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K3 접점 하나가 부족한 면도 있었고 없어도 무리 없이 동작이 되기 때문에 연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A 실린더가 LS까지 전진하고 LS3 전진 후에 LS2에서 다시 재전진한 다음에 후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시퀀스를 보시면은 1, 2, 3, 4, 5번 딱 들어오고 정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무부하 회로가 작동이 되는 것도 확인이 되고요. 압력이 안 잡히죠, 현재. 요 압력은 이제 관로 내 압력이라서 이 정도 압력은 잡히게 되고요. 무부하 밸브가 지금 작동이 돼서 A로 기름이 들어가서 탱크로 그냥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이것으로 유압회로 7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